저녁에 퇴근하면 바로 소파에 쓰러져 눕고 싶으시죠? 그러면 정말 편하겠죠. 그런데 아이들도 챙겨야 하고 배도 고픕니다. 그럴 때면 배달음식 시켜서 한 끼 얼른 때우고픈 마음이 스멀스멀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배달음식 먹는다고 다 해결될까요? 시키고 오려면 최소 30분은 걸리고 다 먹고 각 플라스틱 반찬 그릇마다 음식물 버리고 씻고 재활용까지 해야 합니다. 요리해 먹느니 배달하는 게 빠르겠다라는 말은 이 방법들을 몰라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퇴근 후 요리 시간을 확 줄여주는 꿀팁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대로 하신다면 훨씬 빠르게 식사하시고 좀 더 쉴 수 있는 저녁 시간이 길어지실 거예요. 첫 번째는 밀키트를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시중에 여러 가지 밀키트가 많이 나오죠? 하지만 양이 적고 다양하진 않은 편이에요. 주말에 직접 만들어 놓으면 평일날 퇴근하고 와서 바로 넣고 끓이기만 하면 돼서 편해요. 저는 된장찌개를 좋아하는데요. 된장찌개만 있으면 계란이나 햄만 곁들여도 훌륭한 저녁 식사가 되거든요. 그러면 제가 된장찌개 밀키트 만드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야채들을 손질합니다. 애호박과 버섯, 양파, 두부를 다 썰어주세요. 통에 먼저 호박, 양파를 넣고 버섯과 두부도 넣어주세요. 완성됐어요. 끓이실 때는 된장 푼물에 육수 하나를 넣고 재료 넣어서 한 소끔 끓여주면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그런데 이런 찌개는 물에 재료 넣고 올려두기만 하면 되는데 볶음이나 고기 구이류는 어떤가요? 아무리 밀키트가 있어도 계속 저어줘야 하고 뒤집어줘야 하죠. 이렇게 밀키트만으로도 충분히 시간을 아낄 수 있지만 조금 더 편하고 시간을 절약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두 번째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이 자동으로 요리해주는 냄비를 사용하는 거예요. 이 자동회전 냄비에 음식을 넣고 전원만 켜면 안에 회전날이 자동으로 돌아가면서 음식을 익혀주는 원리예요. 직접 먼저 보실까요? 저녁 메뉴로 정말 간단하고 푸짐한 대패 삼겹 숙주볶음을 해볼게요. 재료는 간단해요. 이 대패 삼겹살 한 근이랑 숙주를 준비해주세요. 이제 이 냄비에 재료를 몽땅 넣고 요리할 거예요. 이런 볶음류나 찌개를 할 때에는 이 마개를 끼워 넣고 요리하시고 그냥 삼겹살을 넣고 구우실 때는 기름 마개를 빼주시면 돼요.
지금은 마개를 끼워놓고서 요리해 볼게요. 먼저 대패를 넣고 숙주를 올린 후에 양념장을 얹어주세요. 제가 숙주를 좀 많이 넣었는데 반복만 넣으셔도 되겠어요. 이렇게 대패 숙주 볶음이 금방 완성됐어요. 이 냄비를 사용하니 정말 편리하네요. 두 번째로는 계속 볶아줘야 하는 감자볶음도 한번 해볼게요. 감자볶음 만드실 때는 팬에 잘 달라붙기 때문에 계속 저어줘야 하는데요. 이 냄비를 활용하면 자동으로 저어주니까 참 편리하더라고요. 제가 먼저 채칼을 이용해서 감자랑 당근을 채 썰어 놨어요. 감자는 1개, 당근은 3분의 1 정도 썼어요. 냄비에 먼저 오일을 두른 후에 감자랑 당근을 넣고 소금을 조금 뿌려주세요. 그 후에는 뚜껑을 닫고 스위치를 켜줍니다. 감자 익었는지는 먹어보는 게 제일 좋죠? 보조 뚜껑 열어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좋아요. 아주 잘 볶아졌네요. 떡볶이 좋아하세요? 저는 떡볶이 좋아해서 마켓컬리에서 가끔 사 먹거든요. 이 떡볶이는 금미옥 떡볶이라고 컬리에서 인기 있는 제품이에요. 쌀떡에 꾸덕한 편이에요. 이런 떡볶이는 눌러붙지 않게 잘 섞어줘야 하는데요. 이 냄비를 활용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냄비에 물, 소스를 붓고 떡과 어묵을 차근히 넣어줍니다. 그리고 뚜껑을 닫고 돌려줄게요. 채소를 넣어도 좋지만 오리지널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떡볶이가 맛있게 익고 있네요. 하나도 안 눌러붙으니까 설거지도 편해요. 그리고 음식 꺼내실 땐 잠시 뚜껑 세워두시면 돼요. 진짜 맛있었어요. 마지막으로 대망의 삼겹살을 구워볼게요. 집에서 삼겹살 구우려면 온 주방에 기름이 튀어서 곤란하잖아요. 그런데 이 냄비는 기름 빠지는 구멍이 있고 뚜껑을 덮은 상태로 돌아가서 기름도 안 튀고 뒤집지 않아도 돼서 굉장히 편리해요. 삼겹살을 냄비에 먼저 넣고 똑같이 뚜껑을 덮어줍니다. 한 가지 다른 것은 이 기름마개를 빼고 돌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돌려볼게요. 한 근을 넣었는데도 충분히 잘 돌아가죠? 이제 곧 더워지잖아요. 알아서 구워주니까 불 앞에 서 있지 않아도 돼서 편해요. 기름은 이렇게 종이컵 준비해서 따라주면 돼요. 기름 엄청 많네요. 어때요? 너무 맛있고 바삭하게 잘 익은 모습이에요. 요새 유행하는 생레몬 하이볼도 어렵게 구해와서 같이 먹어봤어요. 이거 진짜 레몬 그 자체네요.
이렇게 이 냄비를 사용하면 알아서 요리해주니까 그 사이에 내가 씻는다든지 다른 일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시간을 아끼면 제가 밥을 다 먹고 쉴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나게 되는 거잖아요. 다음날 출근 생각하면 1분 1초가 아까운데 이 시간이 너무 값지다고 생각해요. 여러분은 언제 드시는 밥이 맛있나요? 저는 아무래도 사랑하는 가족과 편하게 먹는 밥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퇴근 후 식사는 가족과 만나는 자리이자 고생한 하루를 위로하는 자리입니다. 힘들다고 늦었다고 대충 드시지 마세요. 저는 하루 마무리에 직접 만든 맛있는 요리를 먹으면 위로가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저처럼 고생한 하루에 힐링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댓글에 링크를 보시면 빠르고 편하게 요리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정보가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은 확인하셔서 편하지만 잘 차려 먹을 수 있는 식사를 차려보세요. 감사합니다.